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구월에 치른 두 번의 평가전에서 일 승 일 무로 막을 내렸습니다. 해당 경기들을 본 일본 취재진들은 손흥민을 빌려달라. 손흥민은 세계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스트라이커다. 수준이 다르다. 라고 하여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 모의고사였던 만큼 주전 자원들의 윤곽이 잡혔는데요. 과연 누가 주전으로 뽑힐지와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은 십일월 개최되는 카타르 월드컵을 위한 구월의 두 번의 평가전에서 일 승 일 무로 막을 내렸습니다. 최종 모의고사였던 만큼 주전 자원들의 윤곽이 잡혔습니다. 파울로 벤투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은 지난 이십칠일 카메룬전을 끝으로 해산했습니다. 이십삼일 치른 코스타리카전에서는 이 대 이 무승부, 카메룬전은 일 대 영 승리를 거두었는데요. 일 승 일 무라는 나쁘지 않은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이번 최종 모의고사인 구월 A매치 이 연전을 모두 뛴 선수는 여섯 명입니다. 해당 선수들은 벤투 감독의 확실한 신임을 받았는데요. 이전부터 꾸준하게 주전으로 뛰었던 이들인 만큼 부상과 같은 특별한 변수가 아니라면 카타르 동행은 확정적입니다. 공격진에는 손흥민과 황희찬이 주전 자리를 꿰찼습니다. 손흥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대한민국의 에이스입니다. 이십이 이십삼 시즌 초반 부진했으나 소집 직전 해트트릭을 터뜨려 부활하였습니다. 지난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답게 이번 구월 두 경기 연속골로 주장의 면모를 뽐냈습니다. 황희찬은 소속팀 활약과 반대인 상황입니다. 이적시장 막바지 이적설에 휩싸인 후 주전 자리를 잃은 듯했으나 벤투호에서는 가벼운 움직임을 보여주어 컨디션이 좋아 보였습니다. 결국 코스타리카전에선 골까지 넣었습니다. 손흥민과 황희찬이 좌우 측면은 물론 최전방까지 커버하며 한국의 공격을 담당할 예정입니다. 미드필드에서는 황인범이 붙박이 주전을 차지하였습니다. 과연 벤투의 황태자로 불리는 선수다웠습니다. 특히 이번 구월 A매치에서는 자신이 왜 유럽 그리스의 명가 올림피아코스에서 주전으로 뛰고 있는 선수인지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공격적인 연결고리는 물론 수비 가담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다른 미드필더들은 전술, 전략적 이유로 바뀔 수 있어도 황인범은 벤투호의 중심임을 확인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수비진은 김민재가 확실하게 주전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미 주전급이었던 그는 이십이 이십삼 시즌 이탈리아 프로축구 세리에A 나폴리에서 보인 활약을 대표팀에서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과 함께 월드 클래스 자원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전까지 손흥민 원맨팀에 가까웠던 대표팀에 이젠 주요 선수로 김민재가 떠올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안정적인 수비는 물론 빌드업을 중시하는 벤투호의 한 축을 담당하게 됐습니다. 또 한 명의 주전 수비수는 김진수인데요. 홍철과 경쟁했으나 이번 구월 A매치를 모두 선발로 뛰며 입지를 굳건히 다졌습니다. 홍철은 공격적인 운영 때, 김진수는 수비적으로 전개할 때 쓰는 이미지가 강했습니다. 그러나 김진수는 올해 꾸준하게 공수 다방면에서 강한 면모를 보였고 마침내 주전을 꿰차는데 성공하였습니다. 골키퍼에는 김승규가 주전을 꿰찼습니다. 조현우와 이강 체제를 구축한 듯 했으나 조현우가 부상 이슈로 빠진 이번 대표팀에서 확실하게 주전이 되었습니다. 조현우와 견주어도 밀리지 않는 안정적인 선방 능력과 조현우에게 없는 발밑 기술까지 겸비해 카타르로 향하는 벤투호의 최후방을 담당할 전망입니다. 이제 남은 경쟁 포지션은 다섯 자리입니다. 황의조도 주축이었으나 최근 활약이 부진하고 카메룬전에선 부상 이슈까지 겹쳤습니다. 작은 정우영, 나상호 등 굵직한 자원들이 자리를 노리고 있어 확고한 주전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손흥민, 황희찬이 자리한 이선의 한자리도 물음표입니다. 이재성과 권창훈 등이 여러 요인에 따라 벤투 감독의 선택을 받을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수비형 미드필더 부문은 정우영이 일 순위였지만 손준호, 백승호의 가세로 경쟁 체제가 펼쳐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비 두 자리는 김민재의 파트너와 오른쪽 측면 수비입니다. 김영권, 권경원이 중앙 수비를, 김태환과 김문환 그리고 윤종규가 오른쪽 자리를 놓고 경쟁하게 됩니다. 한편 이번 구월 평가전을 지켜본 일본 취재진들이 손흥민을 빌려달라. 손흥민은 세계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스트라이커다. 수준이 다르다. 라고 하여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일본의 최대 포털 사이트인 야후재팬에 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손흥민 틀림없이 세계 최고 공격수의 한 명이고 아시아에서는 넘버원입니다. 한국을 싫어하는 사람에게는 부정적인 의견이 있지만 프리미어 리그에서 결과를 내고 있으니 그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축구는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손흥민이 팀에 들어간다면 그를 활용할 수 있는 전술을 사용하는 감독이 필요합니다. 지금의 일본에는 맞지 않습니다.
왜냐면 일본 감독은 스코틀랜드에서 득점 선두인 후루하시조차 전력으로 삼지 못하는 사람이니 공격수보다 감독을 빌려주세요. 손흥민은 아시아 역대 넘버원 공격수라고 생각해요. 유럽의 메가 클럽이 list up되어 있을 정도고 손흥민이 이적하는데 지불할 금액은 백사십억 엔 정도입니다. 그만큼 평가받는데 한국인이라고 해서 다른 이유를 붙여서 필요 없다는 것은 리스펙이 부족합니다. 다섯 손가락이 아니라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선수입니다. 프리미어 리그는 세계 제일의 리그입니다. 그 리그에서 동률 득점왕이에요. 살라는 피케이로 많이 득점했기 때문에 손흥민이 더 위입니다. 세계 제일 리그에서 득점왕이니까 세계 제일의 스트라이커예요. 전술을 바꾸지 않아도 일본 대표팀에서 왼쪽 사이드를 손흥민으로 출전시키는 것만으로도 팀으로서의 차원이 한 단계 두 단계 높아집니다. 손흥민까지도 바라지 않아요. 황의조라도 빌려주세요. 일본인 포워드 콤플렉스는 댓글을 보고 있으면 대박이죠. 월드컵에서 우승한 나라 중에서 점수를 따지 못하는 공격수로 우승한 나라가 있나요? 아마 없겠지만 애초에 점수를 따지 않으면 이길 수 없으니까요. 일본이 월드컵에서 우승할 목표가 있다면 극복해야 할 문제이고 이제 제이리그가 시작된 지 삼십 년 데이터상으로도 이만큼 공격수가 점수를 만들지 못한다면 육성 지도 방식을 바꿀 때라고 생각합니다. 빌려주지 않아도 되니까 은퇴하면 나중에 일본에도 미드필드나 오프더볼을 가르치러 왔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아시아인이기 때문에 참고할 수 있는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손흥민이 스피드가 대단한 건 알고 있었지만 도약력도 아시아 레벨은 아닙니다. 여기에 양다리의 킥력이 정확하고 몸싸움도 강합니다. 아시아의 돌연변이입니다. 결정력과 속도도 대단하지만 다치지 않고 안정적으로 계속 가동하는 것이 대단합니다. 이번 시즌 초반은 점수를 많이 못 땄지만 몇 년째 프리미어리그에서 풀타임으로 계속 출전하면서 퍼포먼스를 유지하는 게 말이 안 돼. 이렇듯 일본 네티즌 사이에서도 손흥민을 다들 세계 최고의 선수라고 하지만 일본 축구의 전술 등의 이유로 필요하지 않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네티즌들이 필요하다는 의견이었습니다. 일본에서도 손흥민을 세계 최고의 선수로 인정하고 있다는 게 자랑스럽습니다. 토트넘으로 복귀한 후에도 손흥민이 승승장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채널을 위하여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